동무, 내가 유튜브를 보고 배운 것인데 랩이라고 부르더이다. 나는 이걸 우리 북조선 인민들을 위해 쓰기로 결정하여서. 이야! Nobody knows 우리가 세뇌돼 있다는 걸. Yeah, ho, 꺼버리고 조선의 진실을 알려주러. Yeah, ho, 소란이 좀 있겠네. 내 랩이 들린다면 럼펌펌펌 blow the drum. 다같이 행진해 이 거리로 나와서 정원의 집까지 run. Yeah, 우리가 멈춘다면 내 후손도 거지처럼 배 붙잡고 구걸할 걸. 이제 또 run away 꺼버려내 두려움 그리고 서버려. 왜 아버지 어머니 동생을 죽였던 son of a fat 머리에 뺑. 야, 쟤 라임 좀 치네. 구독자 삼십만 기념이랍니다.
여기 수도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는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다섯 돌 경축 열병식이 거행되게 됩니다.
보폭 줄이고던 소총 yeah. 보복하라는 그 명령만 동족 죽이고 난 고통 바라보는 거울 속 내 모습은 독종 yeah. 승자는 하나뿐인 shit game 승리는 없어 마치 빅뱅 터덜터덜 돌아오는 집 and 기다리다 굶어 죽은 shit 체이. Bring the beat back. Bring the fucking big bang. 나는 parasite 김일성 따라가면 온다며 paradise. 근데 왜 죽여 착하고 예쁜 내 여자. 그냥 하지 말고 너를 향한 내 love dive. I'm sorry. 행복해졌까 밥이든 쌀이든 나란 배고파. 난 너에게 붙어있던 작은 parasite. 네가 죽음 나도 죽는 그냥 paradigm. 나는 parasite 김일성 따라가면 온다며 paradise. 근데 왜 죽여 착하고 예쁜 내 여자. 그냥 하지 말고 너를 향한 내 love dive. I'm sorry. 내가 좋아 뽀뽀 우리 아빠 뽀뽀 우리 아빠 뽀뽀가 제일 좋아. Hold up! 어, 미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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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닉스. 물리적으로 안 힘들어 physics 너 물에 손으로 안 해도 돼 chillin' yeah. 보송빨래 도착 마치 FedEx Twerking on a statue of 김일성보다 fetish. 건조기로 미닉스 세척기로 미닉스 이념무상 에이에스 자취생은 필수 get it. 어, 북조선은 이미 박수치며 기립 각각 쇼핑 일 위 안 산다면 villain. 건조 탈취 easy 살균 스타 엘렌 엘렌 가고 피리 구매해라 미닉스. 한 달 사용해도 환불 백 퍼센트 수건 텐 오케이 한국 represent. 쓰다 버린 거라도 좋으니 I'ma switch it up and put my laundry and I do it up on the bed. 더 현대 서울입 점 더 멀리 점 위 세신사 팬데가 넘어 소링 분기점. 빨래방 건조 오천 원 왜 이렇게 비싸요? 미닉스 일 회 전 유로 백칠십삼 원 bro. 건조기 spinning on spinning on spinning on spinning yeah. 북조선 인민들 힘이 넘치지 on 미닉스 yeah. 꿉꿉한 냄새도 신내도 땀내도 없으니 뽀송한 옷들과 신발과 베개와 이불 속에서 난 영원히 chillin'. Hold up! 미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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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닉스. 물리적으로 안 힘들어 physics 너 물에 손으로 안 해도 돼 chillin' yeah. 보송빨래 도착 마치 FedEx Twerking on a statue of 김일성보다 fetish. 건조기로 미닉스 세척기로 미닉스 이념무상 에이에스 자취생은 필수 get it. First, get in on the YouTube. 일 인 가구 자취할 때 사야 하는 물품 search. Oh, 나는 바보 fool fool 찾을 필요 없어 식기 세척기가 그릇 씻어주는 일이 물이 안다네 피리 그 무엇보단 소순이 미리 계산해봐 minute. 하루 십 분 설거지를 하면 육백 일이 한 달 열 시간입니다. But now I saw minutes. 식기 세척기 I'm with that. I be touching the button and 가서 쉴래. Squeezing kitchen detergent and washing dishes with my hand for twenty minutes every day. You know I quit that.
시커놓고 버튼급 편안함 역대급 설거지하면 힐링 될 거라는 허튼 꿈은 그만 곁에 두고 소바 고생 끝 문이 끌다가 타는 기분 마치 벤츠 쿠퍼 홀라르 쿠커 언제 다 닦고 만약 손이 크면 인정 마치 후퍼 설거지 슈퍼맨한테 다 맡겨 미닉 세척기가 다 해 너는 누워. It's a no war among the dupers. 네가 현명하다면 링크 눌러. 넌 좋아 죽어 진 힘줘 죽어 장례식에서 우는 사람 너야 브루도 너야 브루도.
라멘은 네번 냉면도 절대로 안 댐겨 네버. 난 멜도 내 밥그릇 챙겨 때론 새로운 게 좀 더 땡겨 생고기래도 바로 배로 남겨. 비만 다이어트 하려 안 해도 돼 cause 주체사상으로 북한을 패고 펠롬 내 신앙 계속 될 테니까 forever입니다. 먹지 못해도 난 먹지 기름으로 적심 푸짐한 내 점심 내가 원한다면 먹고 아님 먹고 후 라이드 하나 주세요. 냉면 계속 팁에 부르지만 두 개 더. 냉면 계속 팁에 부르지만 두 개 더. 뱃살 만져봐봐 확실한 another another level 냠냠냠. 너네들이 알아서 살아. 내가 네 밥그릇 외줘 퓨 시새끼. 평화를 외쳐도 삼 대 세습해서 고통 그대로 냠냠냠. 여기 이 북한 안에서 최고라는 역할은 내꺼. 도발할 필요가 있어졌네. 내가 쌀 속에서 헤엄치고 놀 만큼만 남줘서 나 새끼들한테 협박을 해야 이김정어는 돼지상을 유지해 배불러도 다 먹는 내 위에 고무고무함이 당연하듯이 능력에서 더욱 거슬리면 총살 고무고무부로 처형하듯이 가뭄 태풍의 시고를 쳐도 이곳의 부정적 소식들에 집중하지 않아의 멘탈 지지 챙겨 냄새는 여전히 구리네. 아 예? 이렇게 고급스러운 게요? 아, 스카세미친 스코테미씨.
어라, 아까 마신 로션이 너무 촉촉해가지고 목소리가 변했어. Yo, 스카레미, 스카레미친, 스카레미, 스카레미, 스카레미친, 스카레미. Yeah, yeah, yeah. She got fetish, only do it in a bus, but Scott Hamish. 보고 내게 와, 고급스런 은은한 양감이 누구와 컴퓨. 톡톡한 방울이면 없어져 드럼 피부는 그룸 매끈의 룸 역전의 꿈에 나래도 피부가 baby, we're gonna lady, like I'm Shelby, 부자의 그룹.
Oh God. Oh man.
야, 나 라임 좀 치네. 이 갓나 새끼들 나라 지키라니까 술을 퍼마시고 있네. 어이, 너희 뭔 상관이야? 내래 김여성 동지께서 이끄시는 폭풍군단이야. 내한테 걸린 이상 너네들은 뒤졌어. 팩트는 필요 없어. 그냥 우리처럼 삐까번쩍한 애들 말 들어주는 나라에서 내 말씀은 수령이랑 삐까또. 넌 비가 꼭 그로소사도 일 없어. 초현실 마치 피카소. 봐달라고 사정해 너는 안 봐줘. 내 맘 완벽 밀어붙여 에잇 트럭.
야, 쟤 라임 좀 치네? 구독자 사십팔 점 사육만 기념이랍니다. 이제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기념해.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감자 너무 고소한 나를 못 다묵겠지요.
왕감자 baby 참 단단해 yeah. 막 삶아 내 입에 내예 레이레. 잃어버린 집착 어 싫어지는 집밥 빌어먹을 식사 고기들은 비싸 어 그때 내게 느껴지는 직감 왕감자가 진짜 메릿 메릿 먹다가 식스팩 get it get it 골라라 필스템 삼 대가 비기뱅 사 대도 비슷해 북한에서 태어나게 whole lot of mistake wow 몰라 Why I'm addicted to more rice Brother goes 티티 혼자 탈북하다가 또 총 맞고 총살 인생은 존망 어쩌면 좋냐 드라마 보니까 바로 나만은 so nice 하던데 엄마 왜 또 날 날 두고 혼자 오늘도 동상 먹이고 괜찮은 척 또 배부른 척 동생 키우고 나 머리에 쏘면은 되거든 총 Feel like I'm choking a fucking chunk and nobody 촉도 신경 안 써 내 미래 엄마도 없는 게 병신이래 밤새 울고 아침 되면 또 웃으며 동생한테 노래 불러주네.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감자 너무 고소한 나를 못 다묵겠지요.
왕감자 baby 참 단단해 yeah. 막 삶아 내 입에 내예 레이레. Propaganda be suck ayy Propaganda get shock ayy They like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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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king who do you work for answering 정은 꿀꿀꿀 내 허리버리 픽 어리버리 빙신의 거기 일 인치 오늘도 난 임밥에 물 한 잔이 전문대 정원이는 소고기에 돼지고기 치킨 몰라 Why I'm addicted to more rice Brother goes 티티 혼자 탈북하다가 또 총 맞고 총살 인생은 존망 어쩌면 좋냐 드라마 보니까 바로 나만은 so nice 하던데 엄마 왜 또 날 날 두고 혼자 오늘도 동상 먹이고 괜찮은 척 또 배부른 척 동생 키우고 나 머리에 쏘면은 되거든 총 Feel like I'm choking a fucking chunk and nobody 촉도 신경 안 써 내 미래 엄마도 없는 게 병신이래 밤새 울고 아침 되면 또 웃으며 동생한테 노래 불러주네. 밤새 울고 아침 되면 또 웃으며 동생한테 노래 불러주네. 밤새 울고 아침 되면 또 웃으며 동생한테 노래.